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성령이여, 성령이여, 우리를 예수께로, 예수여, 우리를 아버지께로, 아버지, 우리를 예수께로, 예수여, 우리를 성령께로. 한 번 더, 성령이여, 성령이여, 우리를 예수께로, 예수여, 우리를 아버지께로, 아버지, 우리를 예수께로, 예수여, 우리를 성령께로 인도하소서. 인도하소서. 그 친밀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그 영원한 사귐으로.
로니 로이 함께 좋아하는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왕왕 나는 왕자다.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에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한 번 더, 왕, 왕. 내 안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 한 번 더, 내 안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한 번 더. 내 안에서 성령의 기름, 내게 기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한 번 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찬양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귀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찬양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번갈아 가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육 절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선발하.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소생을 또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묻는 데에 내어주며 자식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
이사가 오리라. 아멘. 네, 우리가 오늘 또 함께 살펴본 말씀은 전도 여행을 떠나는 사도들에게 예수님이 계속 명심해야 될 것들을 말씀하신 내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특별히 예수님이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이제 이 내용을 말씀하고 계세요. 이제 우리가 흔히 그 되게 위험한 일을 시작할 때, 그리고 막 그런 결단을 가지고 떠날 때 이런 얘기하죠. 사자굴로 들어간다, 이제 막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지금 전도 여행을 떠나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양들을 늑대들 떼로 보내는 것 같다. 그러니까 늑대들은 뭐예요? 늘 양들을 잡아먹으려고 각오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죽음의 길로 지금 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자녀들을 사지로 내몰 부모가 있을까? 정상적인 부모라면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할지를 다시 한번 다잡는 거예요. 보내시는 주님이 앞으로 어려움이 있을 거야, 문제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하신 것을 계속 기억하면서, 그래서 제자가 갖추어야 될 너무너무 중요한 덕목은 뭐냐면 반짝이는 스타성 또는 막 요란하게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는 마음, 인내하는 마음이 제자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제자의 모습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살펴보고자 하는 제자의 인내, 어떤 영역에서 인내가 드러나야 하는가? 첫 번째는 뭐냐면 사람 앞에 드러나고 싶은 마음으로부터 인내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이 대중의 관심이 돈과 바로 직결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인기를 많이 얻을수록 인기를 많이 얻을수록 그것이 이제 돈이 되고 수익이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연예인들이 그렇겠죠. 예. 그런데 요새 일 인 미디어가 많이 발전했어요. 일 인 미디어라 하면은 뭐 유튜브 같은 거 우리 성도님들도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가까이 왔고, 이제는 연예인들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개인들이 너무 재밌게 영상을, 그래서 이 일 인 미디어라는 개인들이 부자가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이라는 가치를 최고로 여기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인기를 얻고자 노력을 하고 돈을 쫓아가게 돼요. 사람들의 인기를 쫓아가게 돼요. 그런데 이런 시대적인 흐름이 시대적 흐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데 이게 제자들의 삶에도 이런 흐름들이 영향을 지금 주고 있다라는 거죠. 더 튀는 방법을 사용해서 사람들의 인기와 이목을 끌고 싶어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우한폐렴이 여전히 계속 활개를 치고 있어요. 그런데 한참 이월달, 삼월달, 한참 가장 그 전염성이 맹위를 떨칠 때는 각 교회들마다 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붐이 일어났어요. 다 온라인으로. 대형 교회든 미자립 교회든 어떻게든 영상을 계속 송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영상 예배가 진행되면서 재밌는 현상이 벌어졌는데, 사람들이 온라인 유목민처럼 이제 행동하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A라는 교회가 있는데 실제로 성도 수는 막 삼만 명, 사만 명 되는 굉장히 큰 대형 교회인데
주일날 영상 예배가 업로드되고 실제로 조회수는 뭐 천 건, 이천 건밖에 안 되는 거예요. 반대로 B라는 교회는 성도 수는 이백 명, 삼백 명밖에 안 되는데 주일날 영상 예배가 업로드되면 그 클릭수는 이만 건, 삼만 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튜브 교인의 수평 이동 시대가 된다. 옛날에 사람들이 대형 교회로 다 그냥 수평 이동을 했는데 이제는 영상을 통해서 내 귀에 잘 말씀이 들리는, 아, 또 내 마음을 시원케 해주는 곳으로 수만 명의 사람들이 이동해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회수가 수만 건이 나오는 설교들을 보면서 아, 저 설교자는 어떤 포인트를 잡고 설교를 하는 거지? 그런데 점점 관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성도들에게 어떻게 전할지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음, 어떻게 하면 인기 끄는 메시지를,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마음에 꽂히는 메시지를 할까? 아, 저 사람의 전달 기법을 따라해야지. 여기에 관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 시대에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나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라는 그 기준이 사라지면 인간의 기준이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과 그리고 황제, 그리고 이 세상 권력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이 하나님이라고 여기는 그 사람들과는 반드시 충돌할 수밖에 없겠죠. 반드시 충돌하는 거예요. 서로 자기 진영으로 끌어들이기를 원하기 때문에 반드시 충돌이 되는 거예요. 내 편 아니면 적이니까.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으며 산다라고 말하면서도 실상은 사람들의 인기, 사람들의 조회수, 사람들의 클릭 횟수 이런 것들에만 마음을 빼앗기고 대중의 인기만을 쫓는다면 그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제자의 삶과는 엄청난 거리가 있다라는 거라는 거예요. 두 번째, 제자가 어디에서 인내해야 되는가? 권력 앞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인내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십팔 절 시작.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뭐냐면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던 자들이 핍박을 지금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죽이고 살리는 권세가 총독이나 임금들, 황제들에게 있었습니다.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우리가 뭐 대학 진학이나 또는 뭐 아르바이트 또는 어떤 승진 같은 것을 위해서 임원들 앞에서 면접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한 번쯤은 다. 누군가 앞에서 면접을 보셨을 거예요. 나보다 좀 권위가 있는 사람들. 판사가 이 아이에게 사형을 언도한 것도 아닌데 자기가 지은 죄값에 대해서 받는 건데도 그렇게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 판사의 권세 앞에서. 하물며 그 당시 성도들을 정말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총독이나 임금들 앞에서 나는 예수님을 위해 죽을 겁니다, 이렇게 딱 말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위해 나는 인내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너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어떻게 사도들이 그러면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 권세자들 앞에서도 인내할 수 있었는가? 그것은 뭐냐면 우리 속에 계신 아버지의 성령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 일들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들이 이 총독이나 황제들, 권세 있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때 이게 얼마나 두려웠을까? 두렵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을 향해서 염려하지 말아라. 안심을 시키시는 거예요. 이게 성경 원어로 보면 이 염려한다라는 말이 뭐냐면은 우리말로 하면 안절부절하지 못한다. 확 이해가 되시죠? 이 염려가 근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안절부절 못한다는 거예요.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한테 평안이 깨지면 우리가 안절부절 못하잖아요. 평안한 상태가 사라지면 안절부절 못하는 게 되는데 우리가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걸 모르면 안절부절이 시작돼요. 예를 들어 건강하던 몸이 아파지면 우리는 안절부절 못해요. 우리 권사님 손을 다치셨는데 안절부절 못하셨죠? 솔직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죠? 병원에 가니까 평안을 찾은 거예요. 그 전까지는 안절부절 못해요. 아, 이게 붙을까? 피가 계속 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안절부절 못해요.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면. 이게 우리의 모습이죠. 나이를 먹고 어른이 되면 다 알 것 같아도 실제로 우리는 처음 접하는 일들 앞에서 너무 두렵고 안절부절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의 이런 연약함을 아시고 사도들의 이런 연약함을 아시고 안절부절하지 마라. 니들이 무슨 말을 할지는 내가 다 알려줄 거니까 안절부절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안에 이런 질문들이 일어날지 몰라요. 아 그래, 아 이 목사도 참 좋은 말이다. 좋은 말이다. 내, 내가 인내하는 삶을 살고 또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내가 어, 믿어야지. 그래, 그거 맞는 말이야. 근데 내가 감감히 돌아보니까 내 삶에 정말 위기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성령님이 대체 언제 도와주셨고 언제 내 입에 할 말을 주셨는지 내가 모르겠다. 나는 그걸 알고 싶다. 도대체 언제 그런 때를 주시냐? 어, 이런 생각이 드는 분이 아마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반대로 이렇게 좀 여쭤보고 싶어요. 안절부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찾아왔을 때 정말 성령님 의지해 보셨어요? 내 지혜로 먼저 하지 않고 끝까지 기다리면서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제가 해야 될 말을 알게 해주세요. 저 대신 말해주세요. 저 대신 이 상황 가운데 답을 주세요라고 한번 인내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려 보셨는지 제가 물어보고 싶다는 거예요. 저한테도 이제 물어보는 거죠. 오늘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분명히 우리 삶에 앞으로 잘 보이지도 않고 우리를 안절부절하게 만드는 상황이 찾아올 겁니다. 왜냐하면 제자의 삶이 반드시 그런 것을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각오하고 있어야 돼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네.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아, 성령님, 제가 이 상황 가운데 정말 앞도 안 보이고 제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인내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저에게 해야 될 말을 주시고 행동해야 될 액션을 보여주세요. 우리가 묵묵히 그런 사명자의 삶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성도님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그 사랑에 순종하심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용서하신 예수님의 순종하심과 그 예수님의 순종하심을 이 땅 가운데 우리로 드러내게 하시며 자랑하게 하시며 우리로 마땅히 할 말을 주시는 성령님의 우리 안에 함께 하심이 오늘 이곳에서 예배하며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소금제작소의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